안녕하십니까, 동민신티비의 신동민 원장입니다. 오늘은 안내렌즈 삽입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구체적인 증례를 좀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안내렌즈 삽입술에는 눈의 전방에 거치하게 되는 전방렌즈 삽입술이 있고, 후방에 넣는 이제 후방렌즈 삽입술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하는 수술은 이제 후방렌즈 삽입술 중에 이제 아쿠아 아이씨엘이 되겠고요. 전방렌즈 삽입술 중에는 알티플렉스라는 홍채 고정 렌즈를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아쿠아 아이씨엘 같은 경우는 공막고랑이라는 공간에 렌즈가 이렇게 거치되게 됩니다. 수정체까지의 이런 전방 깊이와 공막고랑 간의 길이가 렌즈를 넣었을 때도 크게 문제가 안 되게 충분한 길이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검사를 해야겠고요. 렌즈 사이즈를 네 가지 중에 결정하게 되는데, 너무 좁은 경우에는 수평으로 놓지 않고 렌즈를 수직으로 거치해 놓게 되는데요. 조금 더 렌즈가 안전하게 위치할 수 있도록 수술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 사용하는 아쿠아 아이씨엘은 절개술을 하지 않고 바로 렌즈 삽입술로 진행할 수 있는 좀 편리함이 생겨서 대부분 이 모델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난시 축을 표시하는 거고, 난시까지 같이 교정할 수 있는 토릭 아쿠아 아이씨엘이 되겠습니다. 렌즈 삽입술을 한 이후에 이제 모습이고요. 수정체와 아이씨엘 간격이 적절하게 잘 유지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작을 경우는 백내장 같은 질환을 유발할 수도 있고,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는 홍채를 너무 앞으로 많이 밀어서 안압이 오르는 부작용이 생겨 녹내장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살펴볼 증례는 근시가 꽤 심한 분이었는데 렌즈 삽입술밖에 안 돼서 이제 일반 아쿠아 아이씨엘을 시행한 경우였습니다. 난시가 많지는 않으셔서 그냥 일반 아쿠아 아이씨엘로 진행한 케이스였고요. 자, 일단 개검기로 눈을 벌려놓은 상태입니다. 렌즈가 들어갈 수 있는 어, 각막의 절개창을 지금 만들고 있는 과정이고요. 나머지 이제 점탄 물질이나 다른 약물을 주입할 수 있는 구멍을 하나 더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각막 절개 나이프로 각막 절개창을 만들고 있는 과정입니다. 안내렌즈 삽입술 같은 경우는 각막의 절개를 어떻게 예쁘게 정확하게 잘 만드느냐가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되게 이제 신중하게 잘 만드는 편이고요. 자, 그 다음에는 바로 이제 미리 준비해 놓았던 아이씨엘 렌즈가 들어있는 예, 인젝터로 주입해서 삽입하는 과정입니다. 이제 아이씨엘 렌즈 다리 쪽을 홍채 아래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자리를 잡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눈 안에 들어있는 점탄 물질을 되도록이면 완벽하게 다 제거하는 게 어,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최대한 깨끗하게 잘 제거해주는 편입니다. 수술 전에는 육 디옵터 전후에 근시가 있었는데 잘 교정이 되었고, 네, 시력도 일 점 영으로 첫날부터 잘 보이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환자분은 근시도 많으셨지만 난시도 좀 많았던 분이셨습니다. 토릭 아쿠아 아이씨엘보다는 일반 아쿠아 아이씨엘로 수술하는 거를 원하셔가지고 일단은 일반 아쿠아 아이씨엘을 하면서 난시를 최대한 줄이는 주변부 각막 이완 절개술도 같이 이제 시행해 드렸던 그런 케이스입니다.
아쿠아 아이씨엘을 이제 눈 안으로 넣기 위해서 얇게 말아가지고 이제 눈 안으로 집어넣기 때문에 이제 인덱터라는 장비 안에 이제 렌즈를 거치하게 되는데 이제 준비 과정이 되겠습니다. 개검기로 환자분 눈을 벌리고 난시가 많은 눈이셨기 때문에 각막의 주변부를 절개하여서 난시를 줄이는 시술을 해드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난시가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각막 주변부를 절개하여서 난시를 줄이는 시술이고요. 점탄물질을 넣고 네, 각막 절개창을 만드는 과정이고요. 최대한 정확하고 예쁘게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면 렌즈를 눈 안으로 넣게 됩니다. 홍채 손상이 최대한 되지 않도록 렌즈를 홍채 아래쪽 공간으로 밀어 넣는 모습입니다. 집어넣어 놨던 점탄물질을 최대한 깨끗하게 씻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각막 절개창이 새지 않는지 확인한 다음 네, 이렇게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수술하기 전에 뭐 한 칠 디옵터 정도의 전후의 근시와 삼 디옵터 전후의 난시를 가지고 계셨는데 좋아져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시력도 일 점 영 바로 다음 날부터 나오셨고 현재까지 계속 일 점 영으로 시력은 잘 유지되고 있으십니다. 지금까지 안내렌즈 삽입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대한 바른 생각 퍼스트 안과였습니다. 감사합니다.